레어였어. 제니가 레어 뽑은 거 맞았어요. 우와, 또 레어 뽑았어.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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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까고 까고 또 까고 LOL 서프라이즈 돌이에요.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세트로도 나왔는데요. 제니가 모은 인형이 이렇게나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 까는 인형은 제니가 갖고 있는 인형이 나올까요? 새로운 인형이 나올까요? 아무도 모르죠. 그럼 <laughs> 빨리 출발해서 어떤 인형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제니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우리 첫 번째는 팡팡 색종이가 나오는 컨피티 팝으로 한번 열어볼까요? 제니가 컨피티 팝 다른 캐릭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친구는 확실히 기억이 나요. 오늘은 과연 어떤 인형이 나올까요? 제니와 함께 열어볼게요. 이제 까는 거 많이 봤으니까 여기서 뚝! 이렇게 열었더니 우와! 골드색이에요. 레어인가? 레어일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타투! 왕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또 하나씩 까볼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하나씩 열어볼까요? 탕탕! 레어일까요? 그냥 나온 걸까요? 차! 차! 우와, 끈 나왔다. 요렇게 끈까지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닫아줍니다. 다 꺼냈죠? 여기 이렇게 4개가 나왔어요. 여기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하나씩 열어볼게요. 레어였으면 좋겠다. 이게 일단 제니한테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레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반짝이였던 것 같아요. 여기 안에서 나온 장난감은 예쁜 선글라스, 반짝이 텀블러, 귀여운 검정색 신발, 그리고 이렇게 드레스가 나왔어요. 아니, 제니는 레어인 줄 알고 되게 좋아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글리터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거를 팡팡 당겨줘야겠죠? 한번 당겨볼게요. 어, 레어였어. 제니가 레어 뽑은 거 맞았어요. 이거 알고 있죠? 이렇게 탕 누르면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색종이를 넣고 다시 팡팡 할 수 있다는 거. 제니가 오늘 뽑은 게 레어인데요. 심지어 제니가 리틀 시스터 베이비도 갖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 노란색 별이 보이나요? 노란색은 레어인데요. 오늘 제니가 뽑은 인형은 바로바로 이 친구예요. 실제로 보면 얼마나 귀여운지 한번 볼까요? 숑숑숑숑. 짜란! 진짜 귀엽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니한테 없는 인형이랍니다. 거기에다가 리틀 시스터가 제니한테 있어요. 바로바로 여기 안 그래도 언니가 없었는데 제니가 기분이 조금 좋아요. 레어에다가 동생까지 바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언니랑 동생이 됐어요. 기분 좋은데요? 자, 그럼 너도 밑으로 내려보내줄게. 왜냐면 동생이 생겼으니까 이렇게 따란! 첫 번째 컨피티 팝에서 나온 친구예요. 레어에다가 동생까지 생겼어요. 우리 그럼 두 번째 컨피티 팝도 열어볼까요? 호! 두 번째는 노란색이 나왔어요. 노란색 안에는 제니가 지난번에 한번 뽑아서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 안에는 이렇게 필름 모양의 타투가 나왔고요. 하나씩 통통 숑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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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까지 빼고 통통. 자, 그럼 처음 4개부터 한 번씩 열어볼까요? 뭐가 나올까요? 이게 제니가 갖고 있는 게 나온 줄 알고 실망을 했었는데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여기 안에서 나온 장난감은 귀여운 우유가 드레스 때문에 제니가 똑같은 게 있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투피스가 나왔어요. 은색 신발, 천사 날개, 그리고 귀여운 하트 선글라스까지 나왔는데요. 자, 그럼 여기 안에 어떤 인형이 나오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빵! 우와! 이번에 나온 인형은 이 친구인데요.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자주보다는 한 번씩 가끔 나오는 캐릭터래요. 실제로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따라라란! 와, 진짜 귀엽죠? 제니가 살짝 오해를 했는 게 이 친구랑 옷이 똑같아요. 그래서 제니는 이 인형이 나오는 줄 알고 되게 실망을 했었는데 어머나, 완전 다른 인형이 나왔어요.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번에도 똑같은 인형이 안 나왔어요. 아싸! 자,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고, 자, 그 다음은 제니가 별로 안 좋아하는 글리터 반짝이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3개라고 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요. 그냥 3개를 묶어서 파는 거더라고요. 이거 친구들이 다 잘 알겠지만 반짝이에요. 이번에도 한번 까볼까요? 다 깠어요! 우와, 이번에는 금색이 아니라요. 약간 은빛 모양이 나는데요. 여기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열더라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해보죠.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3개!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스티커! 이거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반짝이가 많이 묻는데 친구들이 그러는데 매니큐어를 발라주면 좀 없어진대요. 제니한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는 핑크색, 반짝이 은색의 텀블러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핫핑크의 투피스, 그리고 멋있는 은색의 부츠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자, 그럼 여기 안에 인형도 열어봐야겠죠? 창! 호이! 인형이랑 또 액세서리가 들어있네요. 우와! 또 레어 뽑았어. 제니가 뽑은 인형이 이건데요. 또 노란색 별표예요. 노란색 별표는 레어라는 말이거든요. 여기에서 나온 인형 실제로 한번 볼까요? 짜란! 어때요? 또 제니한테 없는 게 나왔어요. 오늘은 럭키 제니인가 봐요. 또 똑같은 인형이 안 나왔어요.
이번에 뽑은 인형도 레어! 제니가 오늘 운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도 한번 뽑아볼까요? 여기에는 어떤 인형이 나올까요? 이번에는 골드가 나왔어요. 골드 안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또 열어봐야겠죠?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었고요. 여기 안에 스티커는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그럼 열심히 한번 까볼게요. 또 제니한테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모르겠어요. 이건 텀블러라서 잠깐만. 오늘 없어요. 여기 안에서 나온 거는 귀여운 흰색의 검정 텀블러, 검정색 핫팬츠, 위에 티셔츠, 그리고 귀여운 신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기 안에 캐릭터도 한번 열어봐야겠죠? 바로 열어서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나온 인형은 옷은 틀려요. 그런데 제니한테 있는 캐릭터예요. 바로바로 이 친구예요. 근데요 친구들, 이거 반짝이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살짝 하잖아요. 손에 다 묻어요. 아무튼 <laughs> 제니한테 있는 락커인데요. 이게 글리터로 나와서 여기다가 얘랑 얘랑 똑같은 애인데요. 옷만 틀리고요. 얼굴은 똑같은데 뭔가 또 반짝이다 보니까 느낌이 조금 틀린 것 같지 않나요? 이번에 나온 친구는 바로 이 친구였어요. 근데 반짝이가 너무 많이 날려요. 엄마가 싫어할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 반짝이 글리터도 한번 열어볼까요? 파방! 이번에도 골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레어는 아니라는 말이겠죠? 여기 안에는 이런 모양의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씩 열어봐야겠죠? 있는 거 100% 있어요. 이거는 100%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예원이가 미국에 왔을 때 몇 개 가져갔거든요. 그런데 이거 제니한테 있었던 거예요. 100%예요. 여기 안에는 민트색 스커트, 그리고 예쁜 top, 민트색 텀블러, 신발이 들어있었는데요. 이거 피겨스케이팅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니한테 없는데요. 이거 제니한테 있었던 거예요. 그럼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짜란! 이거 제니가 갖고 있는 건데요. 아마 예원이가 가져가는 것 같아요. 제니한테 없는 거 보니까. 이거 예전에 제니가 뽑았던 거예요. 이렇게 피겨스케이팅을 하는 이거는 자주 나오는 캐릭터래요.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인형칸이 다 차버렸어요. 이제 더 큰 걸로 만들어야 될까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니가 여기 리틀 시스터즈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니가 찾아보니까 베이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베이비들이 언니들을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까볼게요. 까고 나니까 노란색이에요. 여기 안에는 어떤 베이비가 들어있을까요? 충! 와, 베이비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제니 잘 몰랐어요. 과연 과연 이 베이비들은 <laughs> 언니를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열어볼게요. 호이!
여기 안에서 나온 거는 귀여운 테니스 바구니, 그리고 예쁜 테니스 라켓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온 베이비는 바로바로 이 아기예요. 우와, 너무 귀엽다. 그런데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제니한테 막 찾아봤거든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친구인가 해서 제니가 봤거든요. 여기에 운동하는 친구들 보이죠? 아직 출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없는 거였어요. 아무튼 그래도 없는 베이비가 나왔어요. 여기 리틀 베이비 안에는 이 친구가 나왔답니다. 귀여워요. 마지막 베이비에는 제니가 있는 걸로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까보자고요. 여기 안에도 노란색이 들어있었어요. 노란색 안에는 어떤 인형들이 또 들어있을까요? 자, 그러면 또 하나 열어볼까요? 제니한테 있는 걸까요? 없는 거예요. 언니를 찾았어요. 여기 안에서 나온 거는 귀여운 폴라로이드 사진기, 귀여운 모자! 여기 안에 있던 베이비는 바로 이 베이비예요. 이게 근데 제니한테 있는 거예요. 어딨냐고요? 바로 여기 있어요. 보이나요? 그럼 이 친구를 다른 데로 옮길게요. 모자는 얘한테 이렇게 안 맞는 것 같아요. 언니가 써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쵸? 언니한테 한번 씌워볼게요. 와! 언니한테 씌우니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동생이 선물한 모자를 쓰고 동생도 언니 옆으로 짜란! 오늘 미스테리팩은 성공인 것 같아요. 어때요? 오늘 제니와 함께 LOL 서프라이즈 돌 또 열심히 한번 까봤는데요. 오, 똑같은 게 일단 하나도 안 나오고요. 레어도 많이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펫으로 준비를 해야 될까 봐요. 펫이 제니가 조금 더 많기는 한데 많지 않은 것 같아서 펫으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